오빠 뭐 하고 있어? 오늘 퇴근하고 같이 저녁 먹을까? 요즘 우리 너무 바빠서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못했잖아.
미안해. 오늘은 너랑 지난주에 갔던 부동산 사장님이랑 만나기로 했어. 그때 그 집을 그냥 계약해버리려고.
벌써? 우리 결혼식 하려면 아직 석 달이나 남았는데 뭐하러 벌써 집을 계약해? 괜히 대출 일찍 받아봤자 이자만 계속 내야 하잖아.
그 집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집 보러 오는 사람이 너무 많대. 다른 사람한테 뺏기기 전에 빨리 계약을 먼저 해야겠어.
아니, 그래도 전세 대출 일찍 받으면 한 달에 나가는 이자가 얼만데 뭐하러 그걸 벌써 계약해? 부동산 가니까 다른 전세도 많더만. 그냥 좀 더 기다렸다가 다른 집으로 하자.
아니야, 자기도 그때 진짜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 위치도 그렇고 아무리 봐도 우리한테 그 집이 딱이야. 괜히 이자 몇 푼 때문에 기다렸다가 놓치기라도 하면 후회할 것 같아.
어차피 전세로 이 년 정도 살 건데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어때? 그 집은 집주인이 바로 들어와야 한다고 해서 포기한 거잖아. 석 달이나 먼저 계약하면 이자만 이백만 원이 넘어. 사는 것도 아니고 잠시 전세 사는 건데 뭐가 그렇게 급해?
다른 집 다 둘러봐도 거기만큼 view도 좋고 꼭대기라서 층간소음도 없는 집은 없더라고. 나 진짜 층간소음 민감하다고 이야기했잖아. 부동산 아저씨가 그러더라. 원래 맨 꼭대기층은 전세로 물건도 잘 안 나온대. 전부 집주인이 사느라 매물 자체가 없다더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자는 내가 낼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혼수는 지금 당장 안 해도 되고 어차피 집은 미리 구해놨으니까 천천히 되는 대로 하나씩 사서 채우면 되겠지.
일단 알겠어. 오빠가 그 집이 그렇게 마음에 들면 하고 싶은 대로 해. 하지만 너무 서두르는 게 아닌가 걱정된다.
걱정할 거 없어. 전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믿고 있으라고.
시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남자친구가 지난 칠월부터 갑자기 신혼집을 빨리 구해야 한다고 호들갑을 떨더니 정말로 덜컥 자기 마음대로 계약을 해버렸습니다. 전세대출을 일억 오천이나 받았어야 하기 때문에 매달 나가는 이자가 아까워서 제 생각으로는 결혼식 날짜에 맞춰서 집을 구했으면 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만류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꿋꿋하게 계약을 해버리고는 사람도 들어가서 살지 않는 빈집에 관리비와 이자만 내고 있더라고요. 계속 결혼 준비를 진행하면서도 도무지 남자친구의 이런 행동이 이해가 가질 않았고 말다툼을 한 적도 있었지만 덕분에 전망 좋은 고층 아파트를 신혼집으로 얻을 수 있었으니 고맙게 생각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오빠, 내가 가만 생각해봤는데 어차피 지금 관리비도 내고 오빠가 이자까지 생돈을 계속 내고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그때는 어쩔 수 없었잖아. 지금은 이런 고층 매물 다 빠졌어. 그때 내가 계약 안 했으면 우리 이런 집에서 못 살았을 거야.
그래, 알지. 그건 내가 오빠한테 고맙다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잖아.
어차피 추가로 나가는 돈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으니까 너는 신경 쓰지 마. 난 우리가 신혼생활을 최고 예쁘고 좋은 집에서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런 마음뿐이니까 너도 이해하지?
그래, 이해한다고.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관리비도 내고 있는데 집을 계속 비워놓는 게 아까워서 그래. 그냥 내가 혼수 빠르게 맞춰버리고 미리 신혼집 들어가서 살까?
지금 그 집에서 같이 살자고? 아직 결혼식도 안 했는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그래도 양가 부모님들 보시기에 안 좋지 않을까 싶다.
우리 부모님은 어차피 이제 결혼식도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냥 미리 들어가서 살라고 하시더라. 멀쩡한 아파트 비워놓는 것도 너무 아깝다면서. 혼수는 대충 생각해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지금 빨리 사서 집에 넣어두고 빨리 들어가서 살자. 집은 오래 비워두면 안 되는 거랬어.
아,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퇴근길에 들러서 환기도 종종 시키고 눅눅하면 보일러도 좀 틀어놓거든? 멀쩡하게 새 집처럼 관리하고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그리고 너도 결혼하고 나면 앞으로 계속 부모님이랑 떨어져서 살아야 하는데 하루라도 더 같이 있다가 합치자. 장인어른 장모님께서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막상 너가 집 나온다고 하면 그때는 서운해하실 거야.
아니, 어차피 우리 부모님 집에서 십오 분 거리인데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일단 알겠어. 오빠는 지금 나랑 같이 살 생각은 없는 것 같네. 그냥 예정대로 결혼식 하고 나서 입주하는 걸로 할게.
그래, 잘 생각했어. 나도 하루라도 빨리 자기랑 신혼생활 시작하고 싶긴 하지. 그런데 부모님 보시기에도 안 좋을 거고.
알겠어. 오빠 생각 잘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 얘기해도 돼. 멀쩡히 돈만 나가는데 집을 비워두는 것이 너무 아까워서 저희 부모님도 차라리 신혼집에 한 달 정도 빨리 들어가는 것이 낫지 않겠냐고 하실 정도였지만 남자친구는 의외로 단호한 모습을 보였어요. 지금까지 연애하던 시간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렇게까지 남자친구가 보수적이라거나 유교적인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본인이 싫다는데 제가 뭐라고 강요할 부분이 아니라서 더 이상 말을 꺼내지 않았고 그냥 예정대로 결혼식 올리고 입주할 생각으로 마음 편히 먹고 있었죠. 어느덧 결혼식이 삼 주 앞으로 다가왔고 혼수 물건을 맞추던 중 가구 사이즈 때문에 거실 치수를 재야 하는데 남자친구가 늦게 야근을 하는 날이라서 그냥 제가 알아서 재가려고 신혼집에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절대 마주치면 안 될 사람과 제가 마주치고 말았어요. 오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 해명해.
아니, 너가 여길 뭐하러 왔어? 오면 온다고 나한테 미리 말을 했어야지.
내가 가면 안 될 곳을 간 것도 아닌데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대체 그 집에서 뭔 짓을 하고 있던 거야?
일단 진정하고 내 이야기를 좀 들어봐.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내가 사진도 다 찍었어. 그 여자는 뭐 하는 사람인데? 나랑 결혼식 한 달도 안 남겨두고 그새 바람을 피우고 있었니?
아니, 바람이라니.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니까? 예전에 잠깐 만나던 여자애인데 잠깐 나한테 할 말 있다고 해서 조용한 곳 찾다 보니 거기가 딱이다 싶었어.
예전에 만나던 사람? 혹시 나 만나기 전에 오래 사귀었다던 전 여자친구 말하는 거야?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나한테는 연락 딱 끊었다고 하더니만 계속 만나고 있었나 보네.
아니야, 아니라니까? 내가 결혼한다는 소문 듣고 찾아왔길래 잠깐 조용히 대화만 했을 뿐이라고.
대화 좋아하시네. 너는 대화를 이부자리까지 다 깔아놓고 하니? 참 준비성도 좋다.
아니, 그 이불하고 이것저것 있던 거는 내가 종종 퇴근하고 와서 쉬었다 가서 그래.
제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오빠네 회사에서 그 집이 가까워. 부모님 집이 가까워. 뭐하러 더 먼 곳까지 일부러 와서 쉬어?
집이 문제없나 확인하러 종종 와본 거지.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일이 있건 말건 나는 더 이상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그 집에서 나 말고 그 여자랑 살림 차리고 살아.
너 진짜 왜 그래? 왜 사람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고 난리야? 아무 일도 없었다는데 내 말을 못 믿어?
이미 믿고 못 믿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나는 너 같은 인간이랑 결혼해서 못 사니까 그 여자랑 다시 잘해봐.
야, 이미 아파트랑 결혼식장 신혼여행까지 예약 다 했는데 이제 와서 그러면 어쩌라는 거야?
너는 이 와중에도 돈이 생각나니? 아무튼 여기서 끝이고 너네 부모님한테 아까 찍은 사진도 보내드릴게. 증거를 보셔야 파혼을 해도 납득을 하시겠지.
그걸 왜 보내? 야, 나랑 이야기 좀 하자.
됐어. 더 이상 할 이야기 없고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얼굴 볼 일 없게 하자. 저와 함께 살아야 할 신혼집에서 예전 여자친구와 살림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너무 어이없어서 보자마자 사진을 찍고 동영상 촬영을 해놨는데 처음엔 두 인간들이 저를 고소하네 마네 하다가 지금은 조용해졌네요. 정작 남자친구는 아무 말 못하고 잠수 중이고 남자친구의 부모님만 저한테 연락해서 사과하시고 결혼식이 코앞인데 한 번 실수니 용서해달라 하시더군요. 다른 일도 아니고 이런 걸 어떻게 용서하고 살겠습니까? 미리 얻어놓은 신혼집부터 시작해서 예식장 신혼여행 취소 비용만 해도 수천만 원은 손해봤을 것 같아요. 저도 본격적으로 혼수라도 맞추기 전에 알아서 다행이지만 인생 낭비한 걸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납니다. 대신 남자친구 다니는 회사에 아는 지인이 두 사람 있어서 그때 찍었던 사진 보내고 소문 좀 내달라고 했어요. 이렇게라도 쪽팔리고 망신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